네.
아, 그렇게 보인다 진짜.
바로 재밌잖아. 바로 재밌잖아, 오달수. 그리고 오늘 매불쇼 첫 출연하시는 분입니다.
맞아요. 네.
매불쇼 첫 출연인데 좀 매불쇼는 좀 종종 보시는지 모르겠네요.
예. 즐겨보죠.
아, 그래요?
예.
오.
제 주변에서 그래요. 매불쇼 왜 안 가냐?
아, <laughs>
불러야 가지.
아, 오늘 처음 출연.
첫 출연이죠.
<laughs>
내가 정말 우리 소중한 기자라고 생각했지만 저희가 오늘 처음 모셨어요.
네.
아, 너무 죄송합니다, 진짜.
아. 예.
아니 근데 이제 그 오겠다고 이렇게 통화를 해놓고 한편으로 좀 최욱 씨가 걱정이 되더라고요.
아, 왜죠?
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의 이 성격이 굉장히 좀 유쾌하고 발랄하게 시사를 풀잖아요.
네.
네.
근데 나같이 재미없는 사람을 불러서 어떡하려고 저러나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오달수 닮고 재밌어요. <laughs> 네. 네. 아, 재밌어, 재밌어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 그렇게 보인다 진짜.
바로 재밌잖아. 바로 재밌잖아, 오달수. 바로 재밌잖아. 됐지?
예.
대면하자마자 그냥.
네.
<laughs>
고맙습니다.